여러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<laughs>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. 2회차입니다. 뭐가 2회차냐면 바로 랭커 도전 2회차입니다. 저번에 1회차 때 저희가 4명이서 도전했었는데 오늘은 3명이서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오늘 덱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제 덱은 보이시죠? 나머지 분들 덱도 지금 화면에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가져가고요. 변화가 있다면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가 된 녀석이 있죠. 오브 때문에 아주 강력해진 오지터 제가 한번 지참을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녀석 뭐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데 어쨌든 3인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팀원들과 함께 이렇게 지금 강남스타일 치고 있는데, 자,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 아이언 겐지입니다.
네, 겐지님.
안녕하세요.
네, 코나님. 그 다음에 한 분 더 계신데 이분은 오지터 때문에 베지터랑 50을 깔아주고 이제 나가실 분인데 이익님입니다. 자, 그러면 출발을 해보도록 하지요. 갑니다. 자, 맵은 저번에 저희가 했던 맵 그대로 토리코 맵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75렙 도베네 가봅시다. 과연 얼마나 갈 것인가? 자, 일단은 설치할 위치 여기? 저번에 했던데 여기? 네, 여기 설치하고요. 초반 방어는 겐지님께서, 일단 저의 역할은 엘빈을 돌리면서 멀린을 깔고 버프 쓸고 지우고 깔고 버프 쓰고 지우고 요거를 하는 게 이제 제 역할이고, 이제 한 분은 이제 고조 쓰시면서 시정. 이분은 역할이 뭐지? 겐지님 역할이 뭐예요?
조르노로 애들 뒤 보내는 거예요.
아, 조르노로 애들 감아서 뒤로 보내는 거. 아마 뒤로 한 66, 뭐 67, 68 이렇게 가면은 이제 클론들이 막강하기 때문에 그런 녀석들을 좀 상대하기 위해서 그렇게 덱을 짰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갖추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초반에 어떻게 막나 물어보시는 분들 계셨는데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, 엔지님이.
초반에 시작을 하면은 달리는 몹들이 여기까지 왔을 때 자동 스킵이 되면 650원이 모여서 바로 여기다 설치하면 바로 죽여서 막을 수가 있어요.
그 다음에는 뭐 좀 돈 여유 되면 한 마리 더 설치하고, 네, 스킵하면은 달린 녀석들이 여기쯤 왔을 때 설치를 할 수가 있답니다.
네.
한 마리 설치를 고쿠를 하면은 바로 얘네 잡고 이제 안정적으로 계속 이제 막아치는 거죠. 처음에는 피가 많지 않기 때문에. 자, 오지터를 한번 설치를 뭐 다 안 될 건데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퓨전! <laughs> 그렇지.
오.
이거 퓨전 할 때 원작에서 보니까 되게 베지터 되게 부끄러워하던데. <laughs> 싫어하더라고.
손가락 하나 잘못 맞으면은 퓨전 안 돼요.
<laughs> 그래서 약간 춤추는 느낌이라 그런지 싫어하더라고. 일단은 다 깔고, 아, 범위 좋아.
오케이, 8마리 맞나? 8마리 다 깔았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할 일 끝났어 이분. 나갑니다.
빨리 근데 저만 다 설치한 게 아니라
네, 감사합니다. 나가시면 돼요. <laughs> 내보내. 와, 내보내버리네. 아 진짜? 어디 갔어? 아, 먼저 설치한 거 쓰나보다. 일단 오지터를 설치를 하고 저는 돈이 모이는 대로 고쿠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앞줄에
64만이 되면 고쿠 바로 설치할게요. 자, 저도 고쿠 깝니다.
갑자기 전화가 되는.
궁금한 게 여기에서 멀린 버프 주면은 고쿠들은 다 받아요. 여기서 멀린 버프 주면은 얼마나 받아요?
거기서 하면은 공중만 다 받고 지상 여기 앞쪽에 있는 지상 애들은
아니,
가운데 여기 끝에서 주면은 다 들어가는데
그러니까 애들이 여기까지 왔을 때는 여기에 멀린 있으면 버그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공중만 여기에서 버프 주던데요, 랭커들은.
끝났다 또.
어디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요데브부터 71까지 쭉 no skip 하다가 71웨이브부터 한 요쯤까지 왔을 때 그때부터 바로 풀 스킵 박아요.
일단은 뭐 71 웨이브까지 가는 게 <laughs> 중요했어. 더 잡나?
잡아요, 잡아요. 잡았다!
잡았다.
가장 빡센 구간.
여기만 넘으면은 이제
거의 랭커.
아, 엘빈이랑 데이트하고 있다 진짜. 얘만 보네. 너만 바라봐. <laughs> 엘빈만 바라보고 있어 지금. 한 시간째 엘빈만 보고 있다. 아, 여길 넘느냐 못 넘느냐가 진짜. 와, 근데 빡세 보인다 좀.
이거 저거 달리는 애들 보내요, 여기 제가. 이제.
멀린 쓰고 쿨 돌고, 아니 무한 쓰고 하면 되겠다. 뭐야. 야, 멀린 지웁니다.
180만.
너 멈춰.
멈춰 클로나 멈춰. 여기 껌수 그냥, 아, 하나 깔아놓으면 좋은데. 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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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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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, 제발.
안 돼.
제발.
사실 들어가요, 이제.
못 걸었구나.
아이, 망했네. 너무 클론이 늦게 분해됐어요.
아, 한 이쯤에서 보내대야 되는구나. 이쯤에서. 감어 버려.
형 써봐요.
71분 가자. <laughs> 71분 가자 친구야.
70 갔다.
갔다. <laughs> 아, 70. 와, 이거 어떻게 빨리 뽀개지?
이번 대회는.
검수를 저쪽에 미리 깔아놔야 될 것 같아. 곳곳에. 아, 그럼 안 될래나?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뭐 2회차 도전, 사실은 뭐 녹화는 2회차인데 저희가 연습은 꾸준히 좀 하고 있습니다. 네, 도전을 했는데 오늘 덱으로는 70, 아주 간발의 차로 70을 <laughs> 찍었습니다. 도대체 75를 어떻게 가는지 <laughs> 매우 궁금하고요. 아마 덱들은 공개가 돼 있는데 어떤 그들만의 방법도 조금씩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 노하우들이 컨트롤 하면서 이렇게 손에 익어 있겠죠. 그런 부분들이. 자, 70 어쨌든 저희 자체 기록은 갱신을 했고요. 또 다음번에는 더 많이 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팀원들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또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피니트 드래곤이었습니다. 인바.
음바.